보면 삼영이라는 종목 있잖아요. 이 종목은 그때 커패시터 필름이 shortage 난다고 했는데, 그 다음에 그 삼영중공업이 조선소 엔진이잖아요. 선박 엔진. 그리고 뭐 코스피인가 뭐 회사 또 수직 계열 때문에 그 선박 엔진에 딸려 있는 그 회사를 인수를 했다 아닙니까? 그리고 3분기 실적을 보니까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많이 증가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급등할 때 조금 늦게 봤지만 좀 때리고 조금만 때렸어요. 그리고 리플이 지금 현물 ETF에서 미국에서 승인됐다 아닙니까? 그 리플 제가 100배 간다 했으니까 일단 요거 한번 리플로 한번 옮겨 볼게요. 좀 사볼게요. 조금만 살 겁니다. 한번 봅시다. 자, 리플 한번 볼게요. 리플이 많이 떨어졌네요. 이게 한때는 한 40%까지인가 수익 났다가 지금 또 몇 프로고 마이너스네요. 오늘 요거 한번 사볼게요. 여기 보면 이 잠수함 있죠. 이게 밑으로 갈 때는 잠수함이 뜨고 위로 가면 로켓도 뜨고 그 다음에 더 위로 가면 이게 인공위성인가 뭐 그걸로 바뀌더라고요. 그림은 좀 재밌네요. 자, 몇 개 사집니까? 65개 사지네요. 한번 사볼게요. 65개. 여기 있죠. 개수가 몇 개고지? 65개 됐죠. 이거 한번 볼게요. 자, 이제 4162개 샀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.